오늘은 특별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전쟁과 관련해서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을 오늘 특별히 읽을 텐데 그 전에 먼저 잠깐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전쟁이 시작된 지 일주일이 되어가고 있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지금 결사항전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한쪽으로는 협상을 하면서 다른 한쪽으로는 핵카드를 쓸 수 있다는 식으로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으로 수많은 난민들이 발생해서 집과 터전을 잃었고 어린아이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거나 다쳤습니다. 한 아버지는 집이 포격을 받아서 부상당해 피를 흘리면서도 파편에 맞아 심장이 멈춘 딸 아이를 살리려고 붙들고 있었고 구급대원이 필사적으로 심폐소생술을 했지만 딸 아이는 결국 숨졌습니다. 러시아는 현재 병력의 삼분의 이를 투입하고 끔찍한 폭탄 같은 무기를 동원해서 민간인들까지 무차별적으로 죽이고 있어서 우크라이나가 지금 많은 피해를 입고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크라이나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들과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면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돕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군인들의 간증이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군인들이 싸우고 있는 동안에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캄캄한 밤인데도 눈에 안 보이는 누군가가 옆에서 같이 싸워주고 있는 것을 느낀답니다. 때로는 폭탄이 비껴서 떨어지거나 총알이 비껴가는 것 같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누군가가 생명을 보호하시는 것을 체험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올려지는 기도가 하늘에 닿아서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움직이는 것 같다는 그런 간증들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속적이고 간절하게 기도를 부탁한다고 요청해 왔다고 합니다. 우리는 신비주의에 빠지면 안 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신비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은 그래서 특별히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서 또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들이 기도할 때 특별히 시편 구십일 편을 읽으면서 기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시편 구십일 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또 고통당하는 이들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 우리도 두려움과 또 번민과 아픔 속에 있다면 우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서 한 기도문을 읽어드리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통받는 우크라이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파하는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화가 그 땅 가운데 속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하나님, 바람 앞에 흔들리는 촛불 같은 우크라이나를 보시옵소서. 전쟁에 나가는 아버지와 헤어져야 하는 딸의 눈물을 보시옵소서. 포탄의 위협 속에 두려워 떠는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채 깊은 땅속에서 숨죽이고 있는 저들을 보시옵소서. 결혼한 부부가 여행 대신 총을 들고 전장으로 나가야 하는 이 상황을 하나님 보시옵소서. 하나님의 평화를 비는 저들의 간절한 기도 소리를 하늘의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나라를 잃는 아픔이 어떤 것인지 아시는 주님, 처음부터 불가능한 싸움임에도 불구하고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결사항전하는 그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를 지키기 위해, 자녀를 지켜내기 위해 생명을 걸고 전장으로 나아가는 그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속히 이 전쟁을 멈춰 주시옵소서.
전 세계가 일어나 이 전쟁에 맞서게 해 주시옵소서. 평화의 행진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도시마다 평화를 위한 기도가 시작되게 하시고 모든 나라마다 평화를 위한 노력이 모이게 해 주시옵소서. 불안에 떠는 그들을 주님의 날개로 품어주시고 하루속히 그 땅 가운데 평화를 내려 주시옵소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생명을 도구로 여기는 악한 생각을 주님께서 깨뜨려 주시고 대화의 물꼬를 열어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더 이상 참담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전쟁을 멈추어 주시옵소서. 주님, 전쟁의 위협 앞에 우리나라도 결코 안전할 수 없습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주님, 이 땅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평화가 한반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아울러서 교우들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환우들과 심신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새 학기를 시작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각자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